안녕하세요, 김지금입니다. 제가 중고 사이공디를 작년 일월에 구매를 했으니까 거의 이 년 정도 된 거죠. 제가 그 전부터 중고차 콘텐츠를 많이 하기도 했고 차도 많이 바꿨었고 친구들 중고차나 아니면 구독자분들 중고차 구매하러 가면서 구매 경험을 많이 해보긴 했는데, 그럼에도 많이 들리는 말들이 중고 수입차를 구매하면 폭탄이다, 차값만큼 수리비가 나간다 등등 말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그 작은 확률이 나한테 걸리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 때문에 구매할 때도 사실 저도 엄청 많이 쫄렸어요. 제가 원래 좀 겁이 많은 성격이기도 하고 이제 머리로 알고 있는 거랑 직접 겪어보는 건 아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해보지 않으면 이제 처음은 잘 모르니까 그 무지에서 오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년 가까이 유지해봤고 그러면서 이제 꽤 많은 것들을 느끼고, 저는 차계부를 매번 쓰고 있으니까 실제로 차 유지비가 얼마나 나가는지 계산도 해보고 주기적으로 정비도 하고 뭐 부품도 구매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느낀 게 좀 많아서 갈수록 중고 수입차 구매를 많이 권장하는 그런 뉘앙스로 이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중고 수입차 좋다, 추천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꼭 중고 수입차만 아니더라도 중고차를 구매했을 때 정비비가 폭탄이 나오는 경우는 중고차를 잘못 골랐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그냥 좋다 좋다 하는 말만 듣고 여러분들이 아무 차량이나 그냥 덥석 구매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중고차 고르는 방법 이런 거를 또 찍어서 올리자니 예전에 이미 다 올렸던 영상들이고 그런 부분들을 또 그냥 반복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제가 콕 집어서 지금 이 시점에 중고차를 다시 구매한다면 어떤 차를 구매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차량 예시와 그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영상이기 때문에 비엠더블유로 준비를 했고, 그리고 bmw 중에서도 좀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천만 원 이하, 그리고 천만 원 초반대, 그리고 천만 원 중반대 정도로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국산 경차나 준중형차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좀 가성비 매물로 추려봤습니다. 만약 중고 비엠더블유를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천만 원 언더로 구매할 수 있는 bmw 중고 차량을 보여드릴게요. bmw 일 시리즈 십구 년 구월식이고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입니다. 일단 중고 bmw 매물을 추천을 드릴 때 십오 년 시월식 이후로 출시된 차량들만 골랐어요. 왜냐면은 그 이전엔 엔 사십칠 엔진이고 그 이후엔 비 사십칠 엔진인데, 엔 사십칠 엔진에는 타이밍 체인 절손 이슈가 있고 물론 리콜 작업이 들어가서 그 부분은 수리 가능하지만 비 사십칠보다 연비도 떨어지고 소음도 있고 누유에 더 취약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렇게 좀 오래된 차량을 구매할 때는 엔 사십칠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누유에 대한 리스크가 비 사십칠보다 더 큽니다. 근데 가격은 어차피 똑같이 F바디 구형이라서 비 사십칠 엔진을 탑재한 차량과 엔 사십칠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근데 반면 비 사십칠 엔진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랑 연비 부분에서도 개선이 됐고 타이밍 체인 절손 이슈 물론 없고 누유도 엔 사십칠 엔진보다 훨씬 적습니다. 비 사십칠 엔진은 이렇게 엔진이 좀 얄쌍하게 들어가 있고요. 엔 사십칠 엔진은 좀 더 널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 시리즈 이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오 년 시월식 이후에 이 비 사십칠 엔진이 들어가는데 오 시리즈는 십사 년식인가 십오 년식부터 비 사십칠 엔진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느 연식부터 비 사십칠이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엔진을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비 사십칠 엔진은 지금 나오는 G바디 모델에도 탑재되는 엔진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껍데기만 구형이지 사실 신형 차량들과 그 내부는 크게 다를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형이라서 가격은 떨어졌지만 신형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십오 년 시월식 비 사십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들이 가성비라고 할 수 있고, 게다가 일 시리즈는 후기형이 되면서 굉장히 좀 디자인이 이뻐졌어요. 전기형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봐도 구형 티가 많이 났는데 후기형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얄쌍해지고 좀 더 날렵해져가지고 스포티한 느낌이 훨씬 강해졌습니다. 근데 이게 조이 등급이라서 그런데 스포츠 등급으로 가면 이 조이 등급보다도 더 훨씬 날카롭고 날렵해 보이는 느낌이 나죠. 근데 스포츠 등급으로 가서 괜찮은 매물을 구매하려면 천만 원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돈을 주고 살 거면 저라면 삼 시리즈를 갈 것 같거든요. 일 시리즈를 간다면 조이 등급으로 가는 게 지금 상황에선 더 나은 것 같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자동차 세부 상태를 봐도 특별한 문제 없이 다 양호나 없음 이렇게 뜹니다. 근데 이거를 무조건 믿을 수 없는 게 이렇게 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BMW 같은 경우에는 디퍼런셜 누유가 거의 백 퍼센트 있고 탄소 센서나 이런 것들이 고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는 문제가 없다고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문제가 있으면 보증 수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미세 누유가 있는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성능 점검 기록부에 미세 누유라고 체크되어 있는 것보다는 성능 점검장에 미세 누유가 체크되어 있는 걸 구매하지 마시고 여기에 무조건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 걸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여기 특기사항 및 점검자의 의견 부분 체크를 하시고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벤투스 브이투 에이에스가 착용되어 있어서 적당히 괜찮은 타이어를 장착하고 운영을 하신 것 같습니다. 보험 내역을 보면 영업용이나 렌트 쪽 사용 이력 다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이 좀 있는데 뭔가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이게 상사 이전도 소유자 변경이 체크가 되거든요. 그래서 헤이딜러를 통해서 보험 이력을 확인을 해봤는데 이 팔월 오일날 이거를 일반인이 구매를 했다고 하거든요. 이 팔월 오일과 이십육일 이 사이에 키로수가 한 개도 안 늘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서류상으로만 구매했다가 상사로 다시 넘겼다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뭐 어떤 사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는 사실상 세 번째 소유자로 안 쳐도 될 것 같고, 두 번째 소유자가 한 이 년 넘게 타고 팔았기 때문에 차가 특별히 문제가 있어서 팔았다기보단 그냥 중고차 보통 한 이, 삼 년 정도 타면은 기변을 하니까 그렇게 크게 리스크는 있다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자동차도 자차로 어디 수리한 내역은 없고 조금 들이받친 건 있는데 수입차에서는 한 이삼백만 원 보험 처리하면 되게 우습게 나오거든요. 오십일만 원 정도랑 이백십오만 원 정도의 보험사고 이력이면은 굉장히 경미하고 이 정도면 크게 신경 안 쓰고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서류 깔끔하고 이 인 소유 차량이긴 하지만 이 인이 모두 어느 정도 장기간 운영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차도 잘 관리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가격은 구백팔십만 원으로 천만 원 미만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 BMW 차량입니다. 일 시리즈라고 해서 우리나라처럼 차급에 따라 실내 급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거든요. 일 시리즈든 삼 시리즈든 사 시리즈든 디자인이 다 똑같고 옵션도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있어요. 문제는 이게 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가 상당히 좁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저도 여기 뒷자리 타봤긴 했는데 진짜 좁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혼자 혹은 둘이서 주로 타시는 분이고 뒷자리 어쩔 어쩌다 가끔씩 한 번씩 태우시는 분이라면 일 시리즈도 충분히 좋습니다. 그리고 차체가 굉장히 작고 가볍기 때문에 운전하는 재미도 있고, 그만큼 또 연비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거의 하이브리드급 연비가 나오고 에코 모드 기준으로 이십이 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아이오닉 탈 때가 한 이십에서 이십일 정도였으니까 거의 하이브리드랑 동급이죠. 거기에 디젤이니까 연료도 저렴해서 진짜 거의 공짜로 타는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기름값이 안 나갈 겁니다. 반면에 차는 가볍고 경쾌하고 재밌어서 해치백을 정말 싫어한다 그런 것만 아니라면은 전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가성비 차량입니다. 크게 단점이 보이지 않고 유일한 리스크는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키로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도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큰 문제 없이 잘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됐으면은 운이 좋다면은 겉벨트 세트라던가 미션 오일이라던가 이런 어느 정도 기본 경정비들보다 약간 더 돈이 더 나가는 그런 정비들도 되어 있을 가능성도 높고, 혹여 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직접 부품 구매해서 정비한다면 그렇게 큰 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폭탄이 터질까 안 터질까 그런 부분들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걱정되는 부분들은 누유일 텐데, 누유는 중고차 성능보증보험으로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구매하시고 이 주 동안 실컷 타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미만으로 살 때는 이 매물을 저는 꼽을 것 같고, 천만 원 초중반대로 간다면 삼 시리즈 십칠 년 이월식 모델을 추천하겠습니다. 키로수는 십이만 정도 탔고요. 후기형 엘씨아이가 적용된 모델이고요. 역시나 비 사십칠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엔카 홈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극단적으로 줄일 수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는 넥센 엔 칠천 플러스 모델이 껴 있습니다. 중저가 타이어이긴 한데 엄청 싸구려 타이어까지는 아니라서 거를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깨끗하죠. 그리고 이쪽도 완전 깨끗해서 큰 문제 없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면은 구월 십칠일 날 올라온 차량이고 매물에 등록된 지 한 달이 좀 넘었네요. 보험 이력을 보면 네 번 정도 수리 이력이 있는데 다 짜잘한 수리들이기 때문에 이런 짜잘한 수리까지 자차로 처리할 정도면은 차를 꽤 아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이삼백만 원 정도는 정말 경미한 수리이기 때문에 이 정도 처리된 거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성능 기록부에도 기록되지 않을 정도로 정말 가벼운 사고고, 심지어 이 사고는 부품가가 영 원이에요. 이거는 그냥 어디 긁힌 거 정도 수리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을 보면 이천십칠 년에 처음 구매해서 십구 년에 차량을 판매를 했고, 아무래도 이제 개인 거래로 넘겼나 봐요. 신차에서 이 년 타고 넘겼고, 그 다음 분이 삼 년 정도 타고 넘겼고, 그 다음에 또 이 년 육 개월 정도 타고 상사로 넘긴 걸로 보입니다. 어느 정도 소유자 변경 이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 이, 삼 년 정도 운영을 하고 넘긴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일 인 신조랑 차 상태는 큰 차이가 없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혹시나 그래도 전 불안해요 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홈서비스가 되는 매물로 보시면 됩니다. 문제가 있으면 환불하면 되니까요. 근데 대놓고 누가 봐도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홈서비스를 신청하는 건 돈만 날리는 거니까 최대한 리스크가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한 그 제품 안에서만 홈서비스 제품을 구매를 하면 되는 거죠. 아무거나 홈서비스를 이용해서 구매를 하면 홈서비스 환불도 어느 정도 비용이 지불이 되거든요. 뭐 탁송료나 아니면은 삼 일 이후에 환불하면 뭐 차량 이용료 명목으로 또 돈을 줘야 돼요.
그런 식으로 구매하는 입장에서도 그다지 이득되는 게 없기 때문에 아, 이 정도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좀 찝찝한 매물만, 그런 차량들만 홈서비스를 신청해서 구매를 하면 됩니다. 이 정도 소유자 변경 이력은 크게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홈서비스로 구매해서 리스크를 줄이면 충분히 구매할 법한 차량입니다. 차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홈서비스는 또 아무 차량이나 해주는 게 아니고 한번 선별을 해서 하기 때문에 그만큼 차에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사실 홈서비스 되는 매물들만 살펴보셔도 어느 정도 리스크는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저같이 일반 세단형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쿠페형의 날렵한 디자인이 좋다, 혹은 이렇게 일반 세단처럼 열리는 트렁크가 아니고 테일게이트째로 쫙 악어입처럼 열리는 트렁크가 좋다 하면 저처럼 사 시리즈 그란쿠페를 구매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비슷한 가격대에 사 시리즈도 가져왔습니다. 요즘에 사 시리즈 가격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제가 구매할 때는 삼 지티랑 사 시리즈랑 가격이 거의 비슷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삼 지티는 거의 가격이 안 떨어졌는데 사 시리즈는 보다시피 천삼백육십만 원이에요. 제가 구매할 때 물론 이거보다 키로수가 좀 적긴 했지만 이천오십만 원에 올라온 매물을 K카 위클리 특가를 통해서 천칠백오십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사백만 원 떨어진 천삼백육십만 원이니까 와, 진짜 지금 사 시리즈가 정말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삼 시리즈랑 연식은 일 년 딸리고 키로수는 일만 정도 차이 나는데 가격이 거의 똑같잖아요. 이 정도면 진짜 사 시리즈가 가격이 엄청 떨어진 거고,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 사 시리즈를 구매하면 굉장히 가성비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성능 점검도 아니고 엔카 직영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좀 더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엔카 직영에서 받을 정도면 매연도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올 정도로 디피에프 상태도 좋은 걸로 추정이 되고, 다 완전 무사고에 싹 다 양호 또는 없음으로 나와 있습니다. 도어랑 쿼터 패널에 미세 판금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디서 긁힌 거 조금 수리한 것 같고요. 보험 이력을 보시면은 사 회 오백육십만 원 정도가 있긴 하지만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짤짤이 보험 처리 이력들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이 좀 있긴 하지만 삼 년 타고 팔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년 타고 팔았고요. 그 다음에 이 년에서 또 삼 년 타고 팔았습니다. 보통 이 년, 삼 년 탈 차량을 대충 관리하지 않기 때문에 저도 차를 한번 사면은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타는데 병적으로 관리하진 않지만 필요한 소모품들은 제때제때 갈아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삼 년 정도 잘 탔던 차들은 중고차 치고는 그냥 적당히 소유자 변경 이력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정도는 일 인 신조와 거의 준하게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걱정하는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또 이 매물도 홈서비스가 가능한 매물로 가지고 왔습니다. 서류상으로도 큰 문제 없고 굳이 리스크가 있다면 소유자 변경 이력인데 이 정도 리스크는 홈서비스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력입니다. 제 눈엔 이쁘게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유니크한 실내를 갖고 있고, 이 핸들만 바꿔도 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핸들이 진짜 쌉 오바긴 합니다. 이게 뭔가 실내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이질감은 없는데 이 핸들 때문에 되게 거슬려 보여요. 이 핸들만 M핸들로 좀 바꿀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대 초중반 정도에서는 BMW 삼 시리즈 그리고 BMW 사 시리즈 그란쿠페 모델을 추천을 합니다. 저도 사 시리즈를 타고 있어서 잘 알지만 삼 시리즈, 사 시리즈 같은 경우가 정말 밸런스가 잘 잡힌 딱 BMW 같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 시리즈처럼 너무 작지도 않고 적당히 컴팩트해서 차가 가벼워서 조향 감각도 좋고 날렵하고, 또 어느 정도 공간감은 확보되어 있어서 뒷자리에 사람도 태울 수 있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도 좋긴 하지만 어느 정도 편의성에 좀 더 치중이 된 모델이라서 이 삼 시리즈나 사 시리즈 같이 날렵한 느낌은 훨씬 덜하거든요. 정말 비엠더블유가 말하는 그런 운전의 재미, 비엠더블유의 그런 스타일 이런 걸 느끼는 거는 삼 시리즈와 사 시리즈가 저는 제일 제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만 원대 초중반에서는 이렇게 삼 시리즈랑 사 시리즈 이렇게 두 가지 매물을 추천을 드리고, 저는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작아서 싫어요. 좀 더 큰 차를 가고 싶어요. 근데 오 시리즈처럼 일반적인 세단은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가져온 게 천만 원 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삼 지티 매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탄 매물이고 십육 년 오월식이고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벤투스 에스 투 에이에스 모델을 장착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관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지티 같은 경우에는 깡통이 기본 트림인데 일반 삼 시리즈처럼 이건 럭셔리 트림으로 한 단계 더 높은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 깡통과는 다른 럭셔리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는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럭셔리 핸들이 뭐가 좋냐면 일반 깡통 핸들에는 열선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럭셔리 핸들에는 열선이 들어가서 훨씬 좋습니다. 아쉬운 거는 이제 키가 하나라는 점인데, 웬만하면 차키 두 개인 게 좋은데 뭐 차키 두 개인 걸 구매하자고 더 상태 안 좋은 매물을 구매할 수는 없는 법이니까 꼭 두 개만 고집할 필요까지는 없다. 차 상태만 좋다면. 대신에 어느 정도 네고는 요청할 수 있겠죠. 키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좀 가격을 저렴하게 해달라고. 뭐 차키 값 정도 네고를 더 받을 수 있다면 차키가 없는 거에 대한 demerit는 사라지는 거니까. 성능 점검 기록부를 봤을 때도 매연은 삼 퍼센트로 양호한 수준이고 완전 무사고이고요. 세부 상태에서도 특별한 문제 없이 다 양호 혹은 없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보험 이력을 보면은 내차 피해 이백칠십만 원 이 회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도 수입차 사고는 정말 큰 문제가 아니고 심지어 부품가가 영 원이에요. 이거는 그냥 도색일 뿐이기 때문에 사고라고 볼 수도 없는 부분, 이런 거는 구매할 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최초로 차량 구매를 하고 칠월에 소유자 변경 이력이 됐는데 이거는 사서 누구를 준 느낌? 아니면 신차깡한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사실상 일 인 소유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구매한 사람이 이십사 년 시월까지 탔기 때문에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중고차 업계에선 가장 괜찮은 모델입니다. 유일한 리스크는 차키가 두 개인 건데 딜러랑 잘 협의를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만 원 중반대로 비엠더블유를 구매를 한다면 전 이 삼 지티 매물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천만 원 미만으로 중고차를 구매하겠다 하면 이 일 시리즈 일일팔 디 구백팔십만 원짜리, 지금 현 시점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 오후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지금 이 시간에 당장 차를 구매를 한다면 전 엔카에서 천만 원 미만으로는 이 매물을 구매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는 한 천만 원 초중반대로 어느 정도 중형차급의 차량을 사고 싶어 라고 한다면 이 삼 시리즈 삼이공 디 모델 천삼백오십만 원짜리 혹은 사 시리즈 천삼백육십만 원짜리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 근데 차량 가격 자체가 원래 사 시리즈가 더 높기 때문에, 그리고 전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트렁크가 열리는 방법에서도 사 시리즈는 테일게이트 형식으로 이제 통으로 다 열리고 때문에 쿠페 fastback 라인을 갖고 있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삼 시리즈랑 사 시리즈랑 가격이 붙어버렸을 때 사 시리즈를 구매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만약 구매한다면 사 시리즈를 구매하겠지만 이런 스타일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세단형인 삼 시리즈를 구매하는 게 낫겠죠. 게다가 이건 십칠 년 이월식이니까. 근데 이 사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가격에 트림까지 럭셔리로 더 높다.
그란쿠페는 럭셔리 트림이 기본 트림이기 때문에 옵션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사 시리즈가 더 좋다. 이 삼 시리즈는 일반 모델이기 때문에 열선도 없는 깡통 핸들이고, 사 시리즈는 럭셔리 트림이기 때문에 휠도 십팔 인치가 들어가고 핸들도 럭셔리 핸들이 들어가서 열선이 있어서 좋다. 삼 시리즈는 이디 에디션은 아니지만 기본 트림이기 때문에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서 아무래도 십팔 인치보다는 멋이 좀 떨어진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대신에 타이어 크기가 작아서 타이어 교체할 때 그런 유지 비용이나 이런 건 더 저렴하겠죠. 그리고 삼만 원대 중후반으로 넘어가면 천육백구십만 원으로 이 삼 시리즈 지티 차량을 추천드리고요. 에스유브이와 크로스오버 모델이기 때문에 세단이랑 비슷한 가격인데 내부 공간은 에스유브이급이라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모델입니다. 실제로 삼 시리즈 지티 같은 경우에는 아빠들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차량이고 트렁크도 굉장히 넓은 편이기 때문에 에스유브이는 뚱뚱해서 싫거나 너무 비싸서 좀 구매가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이 삼 지티를 구매하시면 세단과 같은 디자인의 에스유브이 같은 실내 공간을 가질 수 있어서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이 쿠페형 fastback 라인으로 떨어지고 이 트렁크가 여기 유리까지 통째로 열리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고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성비 BMW 모델 천만 원 미만, 천만 원대 초중반, 천만 원대 중후반 라인으로 해서 골고루 추천을 드려봤고요. 댓글로 또 여러분들이 구매 예정이신 차량을 알려주시면 그 차량에 맞는 개꿀 차량을 제가 엔카나 케이카 등에서 한번 모니터링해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토이크 무상점검을 하러 간다. 마지막으로 점검한 것은 올해 초에 설맞이 무상점검이었으니 반년이 넘은 셈이다. 과연 이 차는 여전히 멀쩡할까? 이 년이나 탔는데 슬슬 흑염룡이 깨어날 준비를 하고 있진 않을까?